블루투스 스피커 괜찮아요? 라고 <laughs> 질문이 왔는데 일민 씨가 가수니까 듣고 소감을 좀 얘기해 주세요.
제가 그 이번에 신곡이 나왔잖아요.
아, 들어봤죠?
상위 일 퍼센트라고.
그죠?
예, 그 노래를 제가 어, 들어보면서 평가를 한번 해볼게요.
네.
오, 함께 꽃길만 걸어가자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야, 야, 좋아, 좋아, 좋아.
야,
이게 제가 <laughs> 딱 개사를 네, 제가 생각을 해왔는데, 예, 봐봐요.
그 사이에요? 아, 실력자.
상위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안마 의자로 너를 평생 시원하게 해줄게. 상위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안마 의자로 함께 누하스 안마 의자.
우와, 야.
풍부한 사운드, 편안한 마사지 모두 원한다면 누하스 안마의자를 지금 주문하세요.